안녕하세요, 눈파티입니다. 오늘은 일 세대부터 꾸준히 천대받아왔던 전설의 새 포켓몬 파이어를 사용해보겠습니다. 파이어는 애매한 종족값, 애매한 기술폭, 애매한 상성까지 나은 게 단 하나도 없어서 잘 사용되지 않는 포켓몬이었어요. 그런데 이번 작 들어서 여러가지 상향을 받았습니다. 가라르 리전폼 나온 거 빼고 바로 열 살 대지를 받았다는 것. 이로써 그동안 어쩔 도리가 없었던 히드런을 견제하기 쉬워졌어요. 거기에 다이맥스라면 자속 다이제트로 스피드를 올릴 수도 있고 다이그래스로 물타입을 견제할 수도 있어서 꽤나 움직이기 편해졌습니다. 현재 환경이 아주 많은 에이스번, 카푸느지느, 따라큐, 철화구야, 고릴타, 하마돈, 그리고 최근 올라오기 시작하는 히드런 등등등 굉장히 많은 포켓몬 상대로 유리대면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마냥 예능용 포켓몬이 아니라 진짜 무난히 나쁘지 않은 포켓몬이 되었어요. 오늘 사용할 파이어 형태는 이거고요. 보다 자세한 내용은 블로그를 참조해주세요. 그러면 배틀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네, 상대방 린도우님, 지금 라이코 대신 썬더면은 그냥 적폐 그 자체. 지금 제일 강한 파티가 에이스번, 고릴타, 철화구야, 썬더, 그리고 랜드로스에 나머지 한 마리 따라큐 혹은 느진이거든요. 예, 지금 상대방 파티에서 라이코 빼고 썬더 넣으면은 완벽합니다. 근데 이거 지금 파이어 나쁘지 않아요. 파이어 내고 그 뒤에 한카리아스에 너트령 하겠습니다. 상대 선봉 철화구야! 완벽해, 완벽해. 어, 완벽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지금 메테오빔일 수 있는데 메테오빔이더라도 우리 파이어의 다이버는 여러분들 그 리자몽이나 에이스번 따위와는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무조건 한 방입니다. 어, 일단은 이거 음... 다이번 치기 전에 불대문자 한번 칠게요. 불대문자. 왜냐면은 저 친구가 느진으로 뺄 수 있어요. 불대문자 한번 치고 방어 칠 수도 있거든요. 이거 철화구야 목이 떨려요. 보세요 이거. 예예예. 예. 약간 예, 목이 뭐 기니까 떨릴만도 한데 방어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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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수도 있어요. 음... 예예예예 예, 예. 막아주고 방어가 있으면은 아마도 메테오빔은 아니니까 한 번 더 불대문자 할게요. 뺄 수 있어요. 뺄 확률이 높아요. 넣어버렸다. 그쵸 그쵸. 느진느나 에이스번이나 그쵸 느진느가 올 수 있어요. 이렇기 때문에 섣불리 다이번 하기보다는 일단 불대문자를 한번 쳐주고 예예. 아, 그렇다고 내가 그 다이그래스 예측샷을 하긴 좀 부담스럽거든요. 많이 부담스러우니까 안 뺄 수도 있고 불대문자로 느진느 에이치피 까면은 어... 아니야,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지금 저 정도면 네네 불대문자 백십 데미지에 저 정도 달았잖아요. 그럼 솔라빔 데미지가 다이그래스 데미지가 지금 이백팔십이거든요. 이백팔십에 어 다이번은 반감이었으니까 이거 십 가능이야, 십 가능이야. 어, 다이그래스. 어우, 멋있어요, 여러분들. 예. 예, 갑자기 치킨 먹고 싶어. 에, 치킨 먹은 지 오래돼가지고 나도. 아, 좋아, 좋아. 다이맥스 안 해요. 예, 한 방이죠, 한 방이죠. 무조건 한 방이죠, 이거. 예. 자존심? 최강! 예, 여러분들. 리자몽이었으면 불대문자 다음 다이그래스 한 방 안 뜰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파이어기 때문에, 파이어기 때문에 무난히 한 방이 뜨면서, 예, 바로 일 킬. 매우 좋고요. 너머에요. 주케, 어, 우리 철아구야가 정신 못 차리고, 예, 좋아요, 좋아요. 야, 방어를 치러 나온 것 같은데, 그쵸, 아마 방어를 치러 나왔겠죠. 어, 여러분들, 마음을 편하게 다이제트 칩니다. 무조건 방어예요. 방어 치고, 이제 뭐, 그, 내 다이맥스 턴을, 그치, 빼려고 하는 거예요. 어림도 없습니다. 저는 상대방 지금 머리 꼭대기 위에 앉아있어요. 어, 이거는 뭐, 당연한 거고, 예, 예, 예. 좋아. 음, 이제 라이코나 에이스본보다 내가 더 빨라요. 네네. 먹다 남은 음식 최후의 만찬입니다. <laughs> 철학우야님, 최후의 만찬이에요. 최후의 만찬. 다이 번. 방어를 썼다. 이연 방어 해도 돼. <laughs> 해도 돼요. 예예. 최강 선 파이어 이 킬 당장 채용. 예. 좋아 좋아. 상대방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 지금 남은 시간이 얼마 없어요, 저 친구. 에, 매턴 거의 일 분 다 고민했기 때문에, 사십오 초 다 고민했기 때문에. 에, 에이스번, 에이스번이요. 여러분, 여기서 혹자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폭풍을 쳐야 된다. 왜? 왜 폭풍을 쳐야 돼? 지금 열살 돼지는 백사십인데 폭풍은 백육십오예요. 그러니까 폭풍을 쳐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 하지만 폭풍은 명중 칠십이라지만, 이라지만 날씨가 쾌청일 때 명중률이 오십 퍼센트로 줄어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마땅히 열살 돼지 쳐야 됩니다. 열살 돼지 치고 지금 뒤에 있는 한카리아스로 충분히 견제 가능해, 정리 가능해요. 상대방 다이맥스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열살 돼지. 그쵸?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거. 열사의 돼지 빠쇼! 아우, 데미지 참 아, 아, 아름다워, 아름다워. 어, 충분해, 충분해. 그래, 그래, 그래. 다이제트. 예, 못 버티죠. 예, 파이어가 물리내구는 좋긴 한데 그래도 이거는 절대 못 버티고 생구일 거고 애초에. 예예예. 예.
뭐 다이제트 띄우르다 있으면은 요즘엔 돌조 아니면 생구인데, 예, 방금 들어간 데미지가 돌격조끼는 아니었으니까 좋아요. 이러면 한카리아스를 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너트령으로 빼요. 한카리아스 앞에 결코 그 어떤 그 어떤 이유에서라도 결코 그 뭐야 다이번 치지 않습니다. 아니, 거다이 화염구 치지 않아요. 예, 너트령. 그러면 상대방이 다이제트 치고 그 너트령이 맞아주면서 상대방 다맥턴을 다 뺄 수 있어요. 그럼 영린에 무조건 한 방이야. 꾸가꾸가 거다이. 와, 이거는, 야, 이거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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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냐, 이거. 와, 이거는, 야, 이거는, 야, 너 이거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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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뇌절이다, 이거는. 야, 진짜, 이거, 이거 뭐냐, 이게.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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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뒤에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오, 야, 지금 좀, 어, 난감한데. 아니, 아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이게? 예, 예, 여러분들. 아니, 아, 월테이가 없네. 에, 일단 한카리아스 내서, 네, 음, 예, 영린을 쳐야죠. 어쩔 수 없죠. 영린에 한 방 뜰 수 있어요. 생구 반동들도 받아야 되고, 저 친구가 에, 거다이 화염구 공격. 어, 그래요. 네, 생구들 받고 영린 최강! 어, 아, 어, 쫄렸어. 티저 감사했습니다. 아니, 거다이 화염구를 치네, 한카리아스 앞에서. 예, 예. 네, 상대방 문님 파티가 페로코체 보만다. 따라할게요. 썬더, 그리고 저 이름 뭐야, 철화구야의 대짱이. 이건 여러분들 파이어 좋아요. 물론 썬더가 조금 조금 부담스럽긴 한데, 아, 괜찮아 괜찮아. 아, 파이어에 한카리아스랑 너트령 낼게요. 상대방 선봉 페로코체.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 썬더였다면 썬더였다면 우리 페로코체 트리플 악셀 너무나 아팠을 텐데, 저는 파이어기 때문에 파이어기 때문에 상대방 페로코체의 트리플 악셀 아프지 않습니다. 네, 이거 깔끔하게 다이제트 날릴게요. 이건 리자몽이 좀 아깝네요. 리자몽이었으면 거다이 화염구 치고, 어, 뺀다. 누군데? 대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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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짱이. 아, 우리 대짱이가 여러분들 미친 겁니다. 예, 좋아요 좋아요. 네, 다이제트. 어, 이거는 다이 그래프 칠 필요가 없네. 아, 좋아 좋아. 예, 나쁘지 않죠. 이거 지금 이미 상대방 페로코체의 스피드를 넘었으니까, 아, 여기서 깔끔하게 깔끔하게 다이제트 한번 더 하고, 따라큐! 따라큐요. 따라큐, 따라큐요. 근데 너트형이 있어서 괜찮아요. 이거 무난해, 무난해. 아, 일단 일단은 다이번 한번 치고, 예예. 예. 상대방 아마칼춤, 아마칼춤. Maybe, maybe. 어. 그쵸, 그쵸. 그치, 칼춤이죠. 대타 출동일 수도 있는데 뭐든 상관없어요. 이거 지금 여러분 날씨가 아주 화창해요. 날씨가 아주 화창해. 이러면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되, 이렇게 되면은 불대문자의 데미지가 일 점 오 배 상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대문자를 치면은 따라큐가 다이맥스를 한다고 하더라도 체력이 산더미만큼 까여요. 산더미만큼. 네. 산더미! 오! 완전 최강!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또 이렇게 되면은 우리 한카리아스 지진에 따라큐가 깔끔하게 쓰러집니다. 네, 음, 지진? 씹가능! 다이월. <laughs> 어, 이 친구 지금 여러분들, 이 친구가 왜 다이월을 쳤겠어요? 지금 이 친구 뭔가 이상한 걸 노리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제왕님은 운짤에 당하지 않습니다. 왜? 나와 최강의 유대감을 자랑하니까 믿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다이월 왜 했어? <laughs> 어, 잘 가고. 기야! 얘는 그 트리플 악셀이라는 기술을 사용할 수 있는데, 에, 뭐든 상관없어요. 트리플 악셀 치면 한카리아스한테 기합의 띠가 까이니까, 아, 뭐든 상관없어. 아, 이거 영린 칠게요 일단. 냉동빔, 냉동빔이었어요. 네, 기합의 띠고요. 네. 아, 이거 스케일샷이 역시 좋아요. 스케일샷이었으면은 이때 훨씬 더 안정적인데, 근데 스케일샷이었으면 아까 에이스번 처리하기가 좀 난감했겠죠. 아, 다섯 대 맞지 않는 이상이야. 에, 장단점이 있는 건데, 에, 스케일샷이 좀 더 좋은 것 같아. 어, 공격이 오르네. 아, 공격이 오르면, 아, 공격이 오르면, 어, 예, 곤란한데, 공격이 오르면 질 것 같은데, 공격이 오르면은. 네네네네. 어, 너트령 못 버티겠지? 공격 올랐으면. 네, 속상하다.
우라다. 스킬샷 채용하세요. 네, 상대방 파티 오랜만에 굉장히 조금 어, 특이한, 굉장히 특이한 포켓몬이 있어요. 카프나비나. 여러분들 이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카프나비나가 특이하다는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지금 망게임이야, 망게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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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일단은 이거 파이어에, 파이어 지금 좋아요. 파이어에, 그리고 이번엔 블리자포스랑 크레세리아 갈까? 예예. 버렌지나 좋습니다. 어, 이거 지금 비지엠이 마음에 안 드네요. 이거 비지엠 나 딴 걸로 바꿀게요. 이거 소, 소리 음소거하고. 네네, 개짖는 소리 비지엠 굉장히 싫어합니다. 어, 이거 여러분들 에, 좀 애매하긴 한데, 근데 브레이, 아니, 근데 버렌지나가 할 게 없거든요. 어, 나한테 버렌지나가 할 게 없으니까 마음 편하게 일단 불대문자 쳐볼까? 쳐보고 대짜기 같은 거 나오면 그때 가서, 오, 안 빼요, 안 빼요, 안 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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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빼요. 여러분 빼지 않아요? 예, 이 친구 과감해요. 할 게 없을걸요? 맹독, 아, 우리 오즈는 파이어 클래스! 예, 좋습니다. 아, 제가 원래 이 조류라서 여러분들 새 포켓몬들이랑 매우 유대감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건 이제 그러면 <laughs> 무서울 게 딱히 없지, 지금. 네네네네. 다이제트 칠게요. 효과음이 안 들려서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데 이 비지엠이 더 불편해요, 이거는. 어, 다이제트 한방 좋구요. 볼트로스, 어, 볼트로스라. 예, 볼트로스, 예, 이 친구 아마도 물리형일 거잖아요. 아마 물리형일 거거든요. 어, 보통 물리형은 별로 무섭지 않아요. 파이어가 물레가 좋기 때문에 지금 상대방 다이 썬다면 버틸 겁니다. 일단 다이번 다이제트 할 수도 있긴 한데 포스 할 수 있습니다. 네. 오히려 좋아, 오히려. 네, 다이. 아우, 역시 데미지 확실해. 예. 다이 썬더. 예, 예. 버티죠, 버티죠, 예, 버티죠. 최강 역시 파이어. 예. 리자몽이 아닙니다. 리자몽이랑은 좀 달라요. 이게 리자몽보다 보다 단단하고 물리내구는, 그리고 보다 강하고 화력은, 그리고 보다 느리고 젠장. 예, 이거 다이번으로 깔끔하게 끝냅니다. 볼트로스. 뭐 다이월 치겠지만, 다이월 치면서 발악하겠지만은 내 파이어는 절대 불대문자를 삑내지 않습니다. 어, 넣네? 누군데? 대짱인가 설마? 이거 왜 넣어요? 이거 왜 넣어요? 오, 되게 감사해요 이거. 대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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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번.
어, 명석해요. 예예. 에이스번. 에이스번 버티니까 이 다음, 아, 우리 오지는 파이어. 예, 에이스번이 버티질 못하죠. 그쵸? 리자몽이었으면 버텼을 텐데 파이어니까 에이스번이 버티질 못하네. 최강. 예, 버텼어도 끝이에요. 크레세리아한테 끝이야. 예, 어, 볼트로스 왔어? 어, 어서오고. 예. 음, 이거는 뭐 불대문자 깔끔하게 치면서 유대감 실험하겠습니다. 솔라빔 쳐도 되는데 유대감, 저와 선, 파이어의 유대감. 채용.